23절에서 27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아멘. 시온 찬양대 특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예, 오늘은 세례식과 성찬식이 있어서 다시 한번 세례와 성찬의 의미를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가장 성찬에 관한 대표적인 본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전도하는 곳, 가는 곳마다 성찬식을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이 성찬식에 대해서 말합니다. 주께 받은 것이다. 자, 23절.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뭐다? 주께 받은 것이다. 내가 만든 것 아니다. 이것은 주님께서 직접 주신 것이다. 주님이 행하라고 하신 것이다. 라는 말씀이지요. 누가복음 22장에 보면 떡을 가져 축사하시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명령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리고 저녁 먹은 후에는 잔도 그와 같이 가지시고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유월절 식사 그 자리에서 이 성찬식을 제정해 주시고 이를 행하라, 그래서 나를 기념하라 분명히 명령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성찬식은 예수님께서 친히 제정하신 그런 거룩한 예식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찬식의 의미가 뭘까? 오늘 본문을 통해 보면 두 가지가 나옵니다. 첫째는 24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나를 기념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성찬식을 행하는 의미는 예수님을 기념하는 겁니다. 또 축소시켜 말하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기념하는 겁니다. 기념하여 기억하는 겁니다. 이 십자가는 우리 믿음의 기초이고 핵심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예식, 그게 바로 성찬식입니다. 그래서 성찬식은 눈으로 보는 말씀이라고 정의하기도 해요. 읽는 말씀이 아니라 성찬식의 행위 자체가 예수님의 십자가 자체를 그대로 보는 말씀이라고까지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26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두 번째 성찬식을 행하는 의미는 주의 죽으심을 전하는 것입니다. 주의 죽으심을 전하는 것, 이것은 역사적 의미, 아까도 예배 전에 제가 잠시 언급을 했던 것처럼 이것은 역사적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주님을 기념하는 건 내가 하는 거죠. 개인적 입장입니다. 성찬식을 참여하면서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을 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경배하면서 내 신앙으로 고백하는 것, 이거는 개인적 입장이라면, 주님을 기념하는 건 내 개인적 입장이라면, 죽으심을 전하는 것은 나가 아니라, 나뿐만 아니라 나의 후손에게까지 역사적으로 계속 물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역사적 의미다 말이죠. 언제까지 하냐? 그가 오실 때까지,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계속해서 전해줘야 되는 거예요. 무엇을? 주의 죽으심을. 십자가 자체가 주님의 죽으심인데 내가 그걸 기념함으로 주님의 십자가가 나의 믿음의 기초고 나의 신앙의 핵심인 것을 고백하지만은 나만이 아니라 주님 오실 때까지 나의 후손들도 계속해서 이 십자가가 그들의 신앙의 핵심이고 믿음의 기초가 될 수 있도록 성찬식을 행함으로써 전해주는 거예요. 계승해주는 거예요. 계대해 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십자가를 통해서 구속함을 받는 것처럼 우리 후손들도 십자가 외에는 다른 길이 없음을 전해주는 행위가 성찬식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죽으심을 주님이 오실 때까지 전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성찬식에 참여한다는 것은 내가 개인적으로 주님의 십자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고 기억하고 감사하고 그리고 결심하는 시간이기도 하지만은 이것이 역사적 의미에서는 내가 이것을 행함으로써 이것이 주님 오실 때까지 이어져야 되고 계승되어야 되는 매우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여러분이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 의미가 성찬식을 행하는데 두 가지 의미를 포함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또 이제 세례를 행할 텐데, 세례식을 행할 텐데, 이 세례식도 주님께서 제정해 주신 예식입니다. 마태복음 28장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뭐를 하고 세례를 베풀고 라고 말씀하고 있죠. 물론 우리는 이미 이 말씀을 알고 있는데 이 말씀의 주동사는 하나입니다. 제자 삼으라. 이거의 주동사입니다. 제자 삼아라. 나머지는 서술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꾸며주는 거예요. 가서 제자 삼아라. 세례 베풀어서 제자 삼아라. 가르쳐 지키게 해서 뭐 삼아라? 제자 삼는 게 핵심이에요. 핵심. 제자 삼는 건 핵심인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제자 삼는 일은 꼭 해야 됩니다. 꼭 전도해서 교회로 데리고 나오라는 뜻이 아닙니다. 교회에 데리고 나오지 않더라도 세상 밖에서 여러분의 제자를 하나 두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러분이 세상에서 만나는 사람 꼭 교회에 안 데리고 나와도 세상 속에서 거기에서 내가 예수님을 전해서 또는 예수님을 믿는 삶을, 내 삶을 전해서 본받게 해서 제자 하나 만들어내야 돼요. 이건 우리 모두에게 좀 공통적 사명이에요. 공통 사명이에요. 꼭 하셔야 되는 일입니다. 저도 이 부분에 있어서 좀 짐이 있는데 우리 교회적으로도 어떻게 하면 제자 삼는 일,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할까? 좀 이러한 짐이 좀 있긴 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각자가 제자 삼아야 돼요. 똑똑하고 좀 훌륭해야 제자 삼는 게 아니고요. 따라합시다. 나만한 제자 만들면 된다. 나만한 제자 만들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만한 제자 만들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예배 시간에 졸면 조는 제자 만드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잘 하셔야 돼요. <laughs> 그런 삶을 자기 자신도 열심히 뭐하고 훈련시키고 그러면서 나를 그대로 본받는 제자, 그 제자 하나는 만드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게 제자 삼으라가 주동사예요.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세례를 베풀어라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직접 명령해 주신 예식이 두 가지인데 아까 성찬식이 있고요. 두 번째가 세례 베풀고 이거 있어요. 그래서 우리 개신교에서는 성례, 거룩한 예식을 이 두 가지로 합니다. 세례식과 성찬식. 이 두 가지 외에는 성례라고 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 먼저 몸담고 있었던 캐토릭에서는 성례가 7가지가 있어요. 7가지. 칠성례가 있는데 일단 그들도 이제 영세라고 그러죠. 세례가 성례고요. 성찬, 이게 성례인데 이거 외에 5가지가 더 있는데요. 견진성사, 해서 성령을 내려 신앙에 방해된 세속과 싸울 때 힘을 주는 성사가 있대요. 성령을 내려주게 하는 성사. 그 다음에 신품성사, 어떤 봉사 직분을 받을 때도 성례식을 행해요. 혼인성사, 혼인도 성례로 봐요. 고백성사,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해성사를 말하죠. 이것도 성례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들은요. 그래서 그들은 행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병자 성사가 있어요. 중병으로 신음하는 신자 또는 죽음에 임박했을 때 가서 예식을 행해 주는 거. 이것도 성례의 하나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주교에서는 7가지를 성례로 정한 건데 우리 개신교에서는 거기서 튀어나와서 아니, 인간이 만든 거 말고 주님이 제정해 준 거 두 가지, 세례와 성찬, 이것만 우리는 성례로 한다. 이렇게 나온 게 우리 개신교입니다. 자, 성찬의 의미는 두 가지라고 그랬죠? 기억, 기념하는 것, 십자가를 기념하는 것과 그의 죽으심을 전하는 것. 죽으심이 들어가 있어요. 십자가도 죽음이에요. 세례의 의미는 뭘까요? 한마디로 그리스도와 연합입니다. 아까 우리가 성시 교독에도 나왔는데요. 예수와 함께 합하여라는 그겁니다. 로마서 6장 3절로 5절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로마서 6장 3절에서 5절. 자, 3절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세례를 받을 때 예수님과 합해지는 거예요. 그 세례의 의미는 여러 가지 의미 있는데 그 중에 최고의 핵심 의미는 저는 연합으로 봐요. 세례는 뭐냐? 예수님과 뭐 하는 거다? 연합하는 것이다. 그분과 하나 되는 것이다. 교회도 예수님과 연합 아닙니까? 머리가 예수. 우리는 그의 몸, 몸 따로, 몸 따로, 머리 따로가 있습니까? 이건 아니죠. 반드시 머리에 몸이 붙어 있듯이 교회도 연합이거든요. 예수 그리스도 연합. 오늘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은 누구에게 연합되어 있습니까? 예수님께 연합되어 있는데 작게는 옆에 사람하고 연합되어 있는 거예요. 자, 이 손가락을 보세요. 이 손가락은 분명히 머리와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직접 머리와 붙지 않아요. 손목과 붙어 있고요. 그죠? 손목은 팔뚝과 붙어 있고요. 팔뚝은 어깨랑 붙어 있고요. 어깨가 목하고 붙어 있고요. 이렇게 붙어서 연합이에요. 그러니까 연합이라는 의미에서 교회는 참 특이하고 신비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께 붙어 있는 존재들 맞거든요. 머리 입장에서 이거 내 손가락, 내 손톱, 내 발 맞아요. 내 어깨 다 나 예수님께 속해 있어요. 그러나 붙어 있을 때는 옆에 붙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옆에 붙어 붙어 붙어서 예수님과 연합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끼리 끊어져도 안 되는 거예요. 큰일인 거예요. 여러분끼리 끊어져도 머리로부터 도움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공동체 유익은 연합에 있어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심써 지켜라.
그래서 손가락에 고름이 있어도 어떻게 해요? 잘라내는 거 없어요. 붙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손에 똥이 묻었어요. 어떻게 할래요? 잘라낼 거예요? 외면할 거예요? 씻어줄 거예요? 씻어줘야 돼요. 그게 교회란 말이에요. 교회. 이게 그대로 부부의 비밀로 들어갑니다. 부부의 사랑은 곧 이 비밀인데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비밀이거든요. 똑같은 거예요. 부부에 있어서도. 부부가 서로 살 때 배우자에게 분명히 시간이 많이 갈수록 서로 이제 연애할 때 멀리서 보니까 눈에 다 이제 제대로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제 같이 살게 되면 눈에 돋보기 끼고 현미경으로 끼고 그래가지고 세밀하게 보는 거예요. 그럼 별게 다 보이는 거거든요. 세균도 보이고 똥도 보여요. 그럼 어떻게 하실래요? 가려주고 닦아주는 거거든요. 그게 결혼 생활의 핵심이거든요. 그거 훈련한 거거든요. 그거 훈련하는 게 그게 가정이란 말이에요. 세례가 뭐냐 그럴 땐 예수님과 연합이에요. 절대 잊지 마세요. 예수님과 합해지는 거예요. 누구나 합해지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예수님과 합해지면 엄청나게 여러분 복받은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거 다 내 거 되는 거거든요. 세례와 가장 비슷한 거 제가 설명할 때 결혼이라고 그랬죠. 결혼. 별안간에 콩쥐가 왕자님과 결혼하면요, 왕자 거 다 내 거 되는 거예요. 왕자 거 다 내 거. 예. 그런데 물론 단점도 내 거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단점도 함께 짊어지고 가는 거거든요. 예수님과 합해졌다. 예수님 거 다 내 거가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십자가 진 거 내 거, 예수님이 2000년 전에 부활하신 거 내 거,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의 유업을 갖고 있어. 그건 내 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합해지는 거 엄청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고 예수님과 함께 따라가야 돼요. 그래서 인생 살 동안에 좀 고통은 있어요. 좁은 길, 십자가의 길을 가야 되니까. 그러나 궁극적 영원한 승리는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예수님과 합해진다. 이건 대단한 사건이고 엄청난 복인 겁니다. 세례를 통해서 이게 돼요. 세례는 물론 두 종류죠. 성령 세례를 통해서 우리는 영적으로 먼저 예수님과 연합되는 거예요. 그리고 물 세례는 이제 나 예수님과 연합된 자입니다라고 회중들 앞에서 선언하고 공포하는 예식일 뿐인 거예요. 결혼식이 그런 겁니다. 먼저 두 사람이 마음을 앞에서 둘이 결심을 하는 게 먼저죠. 그리고 결혼 예식은 모든 사람 앞에 공포하는 행위입니다. 세례식이 똑 그런 거예요. 이미 예수님에 대한 믿음이 확고하면 이미 예수님과 연합된 사람이죠. 성령으로 깨닫고 믿음 받아서 이미 하나 된 거예요. 그런 자에게 그 믿음을 확인해서 이제 공회 앞에서, 교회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물 세례를 줌으로써 공포하는 겁니다. 이 사람은 이제부터 정식 세례 교인이다.
그걸 입교인이라고 하는데 이제 정식 교인이 됐다는 거예요. 세례받지 않으면 정식 교인이 아니에요. 법적으로요. 교회 법적으로 세례를 받아야 정식 교인이에요. 그때부터 뭐가 있냐? 선거권이 있고 피선거권이 있어요. 그때부터. 성찬에 참여할 권리도 그때부터 생기는 거예요. 이게 세례입니다. 그래서 세례의 핵심이 뭐냐? 예수님과 합해지는 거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합해진 거예요. 예수님이 죽을 때 나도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살 때 나도 살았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세례의 핵심인 거예요. 여기서 보면 예수님 죽으신 거 합하고 예수님 살으신 거 합했는데, 우리가 예수님과 살아나는 거는요, 살아나는 거는 하나님이 알아서 살려요. 죽었다가 살 때는 죽은 사람 말이 없고 아무 느낌이 없어요. 살리는 분이 알아서 다 100% 해요. 근데 죽을 때는 달라요. 죽을 때는 이제 이 여기서 죽음이라는 거는 주님의 일을 하면서 고난당하는 거, 그런 걸 말하는 건데, 죽을 때는 내가 이걸 할까 말까를 내가 뭐 해야 되는 거예요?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결정. 죽음은 마지막 단계고요. 죽음으로 비롯된 십자가 지는 삶, 즉 고난의 길인데, 주님이 가는 길을 합해줬으니까 따라가고 주님이 원하는 대로 가야 되는데 분명히 고난의 길이에요. 그때는 내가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선택하고 결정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 질 때도 스스로 원해서 했어요. 그와 같이 세례받는 저와 여러분, 세례받은 우리는 살리심에 관심이 있으면 안 되고 어디에? 죽음에 관심이 있어야 돼요. 살리심은 하나님이 알아서 살리는 거예요. 나와 상관이 없어요, 그거는. 근데 죽음은요, 내가 결정해야 돼요. 베드로처럼 피할 수도 있고 도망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세례받은 저와 여러분은 무엇에 더 관심을 가져야 되냐면 죽음에 더 관심이 있어야 돼요. 죽음, 이거 죽음이라고 표현했지만 십자가의 길, 고난의 길, 자기를 부인하는 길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에 핵심을 가져야 됩니다. 자, 성찬도 죽으심을 전하는 거고 세례도 예수님과 연합해서 죽으심과 살리심인데 그중에 살리심은 하나님이 하실 거고 우리 부활은 하나님이 알아서 해요. 여러분이 뭐 무덤에 있을 때 다 썩어서 시체가 이제 살아야 되겠다 결심하고 거기서 기도 생활하고 그래요? 그런 건 없어요. 죽어서는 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요. 하나님이 살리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이 하셔요. 그럼 죽음은 내가 일생 살 동안에 결단하며 가야 되는 길이에요. 죽음에 관심이 있어야 되죠. 그러므로 성찬, 세례 모두 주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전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오늘 세례받고 성찬식에 동참하는 우리 모두는 바로 주의 죽으심에 초점을 맞추어서 생각하고 인생을 살아가야 될 거예요. 예수 믿고 이제 천국 가고 복받기만을 바라는 것은 아주 어린아이 신앙이에요. 어린아이 신앙.
어릴 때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우리는 오히려 죽으심에 더 관심을 가지고 그 길을 따라가는 것, 십자가 지고 자기 부인하는 길, 이 길 따라가는 것, 이게 바로 올바른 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도 마태복음 10장에서 우리에게 아예 요구하십니다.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고, 따라합시다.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예수님을 위하여, 나를 위해서 네 목숨을 좀 내놔라. 나를 위해서 좀 내놔라. 이렇게 주님은 요구하세요. 왜요? 예수님이 뭐 무정하셔서, 인색하셔서? 아니요. 그 길이 진짜 목숨을 얻는 길임을 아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먼저 가셨고 우리에게도 그 길을 따르라고 그렇게 요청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게 진짜 복된 길임을 주님이 먼저 가셨고 증명하셨고 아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아까 이광기 씨 얘기도 들었지만 주님이 바로 요구한, 나를 위해서 한번 해줄래? 나를 위해서 한번 이 고통 너가 당해줄래? 그 시각으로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왜? 그 아이의 생명은 누가 거두셨어요? 하나님이 거두신 거예요. 욥기를 보면 욥 같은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에서 모든 사람이 잘하면 하나님께 복받고 못하면 벌받고 이것만 알고 있는 신앙체계 속에서 그것을 뛰어넘어서 아무 원인도 이유도 없이 오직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다 잃고 죽어줄 수 있는 그런 경우도 있다는 것을 우리 이 세상 역사 속에 남겨놓기 위하여 누군가 한 사람은 필요한데 아무나 그것을 그 역할을 맡길 수 없어서 하나님이 볼 때 가장 하나님을 잘 믿고 가장 신실하고 가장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장 의로운 한 사람 욥에게 네가 너밖에 할 수 없어. 네가 한번 맡아줄래? 이렇게 요청한 거란 말이에요. 제 해석이 틀렸습니까? 저는 그렇게 해석한단 말이에요. 아무에게나 네 아들을 좀 나한테 바쳐봐 요구할 수 없어서 아브라함에게 네 아들 한번 나한테 바쳐. 아브라함에게 그 요구를 하셨단 말이에요. 제 말 아니고요. 사도행전에 나옵니다. 제자들이 전도하다 채찍 맞고 나니까 엄청 웃으면서 기뻐하면서 나오는 거예요. 왜? 아따, 이제 하나님이 나를 예수님 위해서 매맞는 자로 인정해줬네. 그래갖고 좋아갖고 나왔다는 거예요. 아무나 예수님을 위해서 채찍질 맞게 안 해요. 믿음이 안 돼서 한 대만 때리면 바로 예수님 부인할 텐데 거기서 무슨 영광을 받겠다고 예수님이 그러시겠어요? 아무나 그렇게 안 한단 말이에요. 사도들이 너무 기뻐가지고 아, 이제 쪼까 채찍 맞을 정도 해주셨네, 이거 기뻐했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2장에 가면 여러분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세요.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하시면서 밀알의 비유, 한 알의 밀알의 비유를 하세요. 요한복음 12장 23, 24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야 돼요. 그래야 죽어야 거기서 싹이 나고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는 거예요. 만약에 죽지 않으면 열매 전혀 없는 거예요. 우리 인생에서 어쩌면 많은 열매가 없는 이유가 뭘까요? 안 떨어지려고 해서 그러지 않을까요? 가끔 여러분이 인생에 한 번쯤은 떨어져 본 경험이 있고 내 모든 걸 다 땅바닥에 떨어져서 나 없다, 나 고난당하고 엄청 힘들다라고 할 때 그것 때문에 여러분 인생이 열매가 확 열리는 거예요. 저는 뭣도 모르고 뭐 제가 저 열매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사람들이 볼 때는 그래요. 제가 한전 다녔는데 15년 다니다 그만뒀는데 사람들이 다 그래요. 그렇게 좋은 직장 어떻게 그만뒀냐고. 모르겠어요. 그때는 회오리바람 친 거예요. 그냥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끌려다녔지 뭐 정신이 없어요. 직장 그만둔지 아니 생각도 없어요. 그냥 돼버렸어요. 사람들이 볼 땐 떨어졌다고 보죠. 여러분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에서 기업을 삼고 있잖아요. 제 인생에서 그래도 단 한 번 좀 사람들이 볼 때 조금 떨어졌다고 한다면 그때 아닐까요? 그래서 좀 떨어져서 조금 떨어져가지고 조금 고생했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까지도 제가 여기서 살고 있고 그것 때문에 영광 얻고 있는 거예요. 열매라고 조금이라도 열렸던 거죠. 우리가 떨어지지 않아서, 그래서 떨어지기 싫어서 내 한 알 그대로 보존하고 싶어서 내 자존심 그대로 지키고 싶고 내 이익, 내 명예, 내 체력, 내 물질 그대로 지키고 싶어서 한 알 그대로 있어서 땅바닥에 떨어뜨리지 않고 내 체력 다 떨어뜨리지 않고 그러다 보니 한 알 그대로만 있어서 열매가 없죠. 주님의 말씀처럼 한번 다 떨어질 때까지 떨어지면 그래갖고 이제 더 이상 할 수 없다 죽어버리면 싹이 나고 열매 맺게 하는 건 누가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우리가 하는 것은 죽기까지밖에 없어요. 죽기까지밖에. 여러분이 아마 한번 떨어지겠다고 작정을 하고 내 자존심, 체면 모든 거 다 떨어지고 작정을 하고 뭔가 어려운 일 있을 때 뭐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떨어지겠다고 작정을 하고 밑에 떨어지면 그러면 그때부터 속이 썩기 시작하거든요. 스트레스 받기 시작하거든요.
내가 그렇게 용서해주고 양보해주면 나를 알아줄 줄 아는데 안 알아줘요. 오히려 더 밟아요. 그러면 더 썩어요. 속이 더 힘들어요. 그런데 그렇게 죽고 나면 거기서 이상하게 열매는 거기서 맺는다는 거예요. 공부도 그렇고 운동도 그렇고 전도도 그렇고 신앙도 그렇고 여러분 사랑도 그렇고 모든 게 그러지 않습니까? 내가 떨어져 죽어야 열매가 맺지, 그렇지 않으면 열매가 없어요. 이게 주님이 가신 길이란 말이에요. 주님은요, 살아서 살림보다 살아서 살린 사람들보다 죽어서 살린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이 살았을 때 산 사람입니까? 죽은 다음에 산 사람입니까? 죽은 다음에 산 사람이에요. 예수님 죽고 나서 우린 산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이게 십자가의 비밀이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세례받고 성찬식에 동참하고 또 그 모든 걸 지켜보는 모든 성도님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건 주의 뭡니까? 죽으심이에요. 그리고 그게 진짜 사는 길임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하나의 밀알의 교훈을 통해서 떨어져 죽는 길, 이게 참 쉽지 않은데 그 길을 한 번쯤, 한 번쯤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한 번쯤 내가 그 일에 투자한다면 분명히 하나님이 그것을 통해 열매를 거두실 겁니다.